매니저, 한국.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품질 공정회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관로 설치에 대한 FDT 현장 밀도 시험 테스트 요건을 논의해 보겠습니다. 현지 품질 엔지니어, 방글라데시. 네, 관로 설치에 대해 FDT 테스트가 아직 수행되지 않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해당 테스트가 왜 생략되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매니저, 시방서와 절차를 검토한 결과 FDD 테스트의 시험 빈도가 관로 작업에 대해 명확히 정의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승인된 문서에는 일반 구조물 공사의 경우에만 1000제곱미터당 한 회 테스트를 수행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클라이언트 대표, 방글라데시. 그렇다면 관로 설치에 필요한 테스트 빈도에 대해 합의된 사항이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매니저, 맞습니다. 초기 계획에서 누락된 사항으로 보입니다. 관로 설치 작업에 적합한 테스트 빈도를 결정하기 위한 논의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현재 문서에는 이 작업 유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지 품질 엔지니어, 이해했습니다. 구조물 콘크리트 작업과 다른 요구 사항을 고려하여 설치된 관로 500m마다 FDD 테스트를 수행할 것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사항은 클라이언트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매니저, 합리적인 제안입니다. 클라이언트의 검토와 승인을 위해 정식 제안서를 준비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필요한 테스트 기준을 준수하면서도 실제 작업에 맞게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클라이언트 대표, 동의합니다. 제안서를 제출해 주시면 일관된 테스트 절차를 마련하기 위해 검토하겠습니다. 매니저, 감사합니다. 이번 주 내로 검토하실 수 있도록 문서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동안 관로 설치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프로토콜이 확정되는 대로 테스트를 실시하겠습니다.